BellaTV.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영양간식 아이쑥쑥 김스낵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희 아이는 김을 좋아해서 밥을 먹다가도 김만 계속 집어 먹으려고 하는데요. 조미된 김은 짜서 걱정이었는데 아이쑥쑥 김스낵은 김을 바삭하게 구운 데다 담백하고 고소해서 정말 영양 간식이더라고요. 아이쑥쑥 김스낵 치즈맛, 코코넛 맛이 있는데요. 한번 개봉해서 보여드릴게요. 김이 바삭하게 구워져서 식감이 아주 좋아요. 기름이 발라져 있지 않아 손에 묻지도 않고요. 김과 김 사이에 토핑이 되어 있어서 더 맛있어요. 아이쑥쑥 김스낵 에이에스엠알 한번 들려드릴게요. 바삭하고 고소하고 맛이 자극적이지 않아 좋아요. 김을 좋아하는 아이에게 간식으로 주고 싶어서 아빠가 직접 만든 김스낵이라고 합니다. 한 봉지 다 먹어도 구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보통 과자들이 백 칼로리는 훌쩍 넘는데요. 기름에 튀기지 않고 네 번 구워 더욱 고소하고요. 우리 아이 성장을 돕는 칼슘, 아연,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고 인공색소, 글루텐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또 위생과 안전을 생각해 해썹 인증 제조시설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니 믿고 먹을만 하겠죠? 지퍼팩 포장이라 아이와 외출 시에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칼로리가 작게 살찔 부담이 적고 덜 짜고 덜 자극적이어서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모두에게 영양간식이 될 것 같아요. 아이쑥쑥 김스낵, 인비고 김과자를 검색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